안녕하세요. 오늘 말씀한조각은 문들이 닫혔는데 입니다. 성경 말씀은 요한복음 20장 26절입니다. 여드레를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안에 있을 때에 도마도 함께 있고 문들이 닫혔는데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고, 제가 아는 한 분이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이 있는 곳에 문도 열지 않고 그대로 벽을 통과해서 제자들과 과연 함께 할 수 있느냐, 정말 궁금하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서는 고체는 고체를 통과할 수 없습니다. 보이지 않는 공기에 산소, 이산화탄소, 질소 같은 것들은 벽을 통과합니다. 물도 흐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은 그렇지 않습니다. 단단한 문은 열지 않으면 들어갈 수 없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드라마나 영화나 애니메이션, 웹툰 같은 문화 콘텐츠에서 벽을 통과하거나 순간이동을 하거나 시간을 뛰어넘는 장면이나 내용들이 속속 등장합니다. 이건 그냥 이런 상상을 하는 게 아닙니다. 사람들이 과학을 연구하고 이 세계의 원리가 어떻게 되는 건지를 발견하고 있다는 반증입니다. 첫째로 예수님은 닫힌 문을 통과해서 집안에 있던 제자들 한가운데 서 계셨습니다. 성경의 이 구절은 놀라운 한 사건입니다. 분명히 우리와 같이 몸을 지니신 한 분이신데 닫힌 문을 열지도 않고 제자들 가운데 나타나셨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사람은 벽을 통과할 수 없습니다. 반면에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닫힌 문을 열지도 않고 제자들 앞에 나타나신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 죽으셨던 그분이 3일 만에 부활하여 제자들에게 오셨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신 후에 누가 자기들을 잡아갈까봐 무서웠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문을 걸어 잠그고 있었습니다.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예수님, 그분이 죽은 지 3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문을 걸어 잠그고 숨어있던 제자들을 찾아오셨습니다. 문은 굳게 닫혀 있었지만 예수님은 그 문을 넘어 제자들 가운데 서 계셨습니다. 그 문을 통과하여 제자들과 함께 하신 것입니다. 닫힌 문을 넘어서 그들 가운데 서 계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것은 단순한 기적일까요? 아니면 더 깊은 뜻이 있을까요? 이 사건을 성경과 과학은 어떤 시선으로 바라보고 있는 겁니까? 먼저 성경 말씀 요한복음 20장 19절 20절을 보겠습니다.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또 하나의 장면입니다. 요한복음 20장 26절에서 28절입니다. 여드레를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안에 있을 때에 도마도 함께 있고 문들이 닫혔는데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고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나의 주님이시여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성경은 반복해서 강조합니다. 문들이 닫혔는데 제자들은 두려움 속에 문을 걸어 잠갔습니다. 그러나 부활하신 예수님은 그 모든 장애를 넘고 제자들 한가운데 서 계셨습니다. 핵심 표현은 문들이 닫혔는데입니다. 여기서 문들이 닫혔다는 말은 단순한 묘사가 아니라 유대인들의 박해를 두려워하여 제자들이 문을 단단히 걸어 잠갔음을 강조합니다. 겉으로 보이는 문만 걸어 잠근 것이 아니라 그들의 마음의 문까지도 단단히 걸어 잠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물리적 장벽을 초월하여 제자들 가운데 나타나셨습니다. 예전에는 이런 구절이 나오면 그냥 믿어, 믿음으로 다 해결될 거야 라고 하면서 그냥 믿음으로 넘어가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왜 그런 일이 일어났는지 그 원리를 알면 이해하면서도 믿음도 더욱 깊어지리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예수님은 물리적 장벽을 초월하여서 넘어섰습니다. 닫힌 문을 강조한 성경의 기록은 부활하신 예수님의 몸이 분명하게 일반적인 물리적 제약을 초월했다고 보여줍니다. 뿐만 아니라 누가복음 24장 36절에서도 비슷한 장면이 나옵니다. 이 말을 할 때에 예수께서 친히 그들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니라. 이러한 일관된 기록은 부활하신 예수님의 몸이 시간과 공간, 물리적 제약을 초월하는 새로운 차원의 존재였음을 나타냅니다. 그러면 두 번째로 부활하신 예수님의 몸과 그 두 가지 특성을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이 보여주는 예수님의 부활체는 어떠했습니까? 부활하신 예수님의 몸은 두 가지 특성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첫째는 물리적 실체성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손과 발을 보여주시며 만져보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또 제자들과 함께 구운 생선도 드셨습니다. 둘째는 초월적 특성입니다. 닫힌 문을 통과해서 나타나셨습니다. 엠마오에서 제자들과 식사 후에 그들의 눈에서 사라지셨습니다. 그리고 순간적으로 장소를 이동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의 몸은 물리적 세계에 발을 딛고 있으면서도 동시에 그것을 초월하는 놀라운 특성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즉 부활체는 물리적 세계와 단절되지는 않았지만 그 법칙을 초월하는 능력을 가진 실체였습니다. 이 구절은 예수님의 부활체가 가진 특별한 성질에 대해 중요한 통찰을 제공합니다. 또한 현대 과학의 원자 이론과 양자역학의 관점에서 살펴볼 때 흥미로운 연결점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일관된 기록은 부활하신 예수님의 몸이 시간과 공간, 물리적 제약을 초월하는 새로운 차원의 존재였음을 나타냅니다. 셋째로 창조과학회의 원자이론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창조과학회는 예수님의 닫힌 문 통과 사건을 현대과학의 관점에서 설명하려고 시도합니다. 원자는 대부분 빈 공간이다. 이 말은 모든 물질은 원자라는 소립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원자는 원소의 최소 단위입니다. 원자의 중심에 전하를 띤 양성자와 중성자로 구성된 원자핵이 존재합니다. 이 조그만 원자핵이 있고 전자는 먼 거리를 돌고 있습니다. 원자핵을 중심으로 전하를 띤 전자가 궤도를 그리면서 돌고 있는데 원자핵을 만약에 탁구공 정도의 크기로 가정했을 때 원자핵과 원자 전체의 거리는 2km 정도 됩니다. 비유적으로 그렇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탁구공 하나가 그 크기가 원자 핵과 탁구공에 비례했을 때 경기장 크기의 원자 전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원자 핵은 그만큼 작다는 비유입니다. 다만 원자의 물질이 실제로 대부분 빈 공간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것을 뜻합니다. 원자의 구조를 보더라도 그 속은 절대적으로 허공이고 지극히 일부분만 핵과 전자가 차지하고 있습니다. 결국 텅 빈 원자들로 모든 물질을 이루고 있다는 말입니다. 따라서 원자 전체 부피의 99.999999%는 빈 공간입니다. 그리고 모든 물질은 허공처럼 텅 비어 있다는 것이 오늘날의 과학자들이 원자를 연구해서 나타낸 결과입니다. 우리가 손뼉을 치면 손이 부딪히는 것보다 통과해야 마땅합니다. 왜냐하면 원자는 비어 있으니까. 그런데 사실은 물질과 물질이 닿는 것이 아니라 장끼리 서로 밀기 때문에 또 상호작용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실생활의 예를 몇 가지 들어보겠습니다. 자석에 밀어내는 힘, 즉 두 개의 자석을 같은 극으로 마주하면 서로 밀어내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는 전자기력의 예입니다. 물질도 실제로는 서로 직접 접촉하지 않고 전자기력이 밀어내는 것으로 봅니다. 두 번째는 전자기 크레인입니다. 전자기 크레인은 자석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강력한 자기장을 전기로 생성해서 철 조각을 들어올리거나 옮깁니다. 물리적 접촉 없이도 자기장이 철을 움직이는 원리입니다. 또 하나의 예는 정전기입니다. 손을 문 손잡이에 댈 때 찌릿한 느낌이 들 때가 있습니다. 이것은 전자가 우리 몸과 손잡이 사이를 순간적으로 이동하면서 발생하는 현상입니다. 말하자면 위의 예들과 같이 물질이 단단하다고 느끼는 이유는 물질의 입자가 서로 직접 접촉하는 것이 아니라 전자기력이라는 보이지 않는 힘이 서로 밀어내기 때문입니다. 즉 물질이 서로 닿는다고 느껴지는 것은 실제로 물질 자체가 접촉하는 것이 아니라 전자기력과 같은 힘의 장이 상호작용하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우리가 느끼는 단단함은 물질이 서로 닿아서가 아니라 전자기력이 서로 밀어내기 때문입니다. 요약하자면 우리가 단단하다고 느끼는 것은 전자기적 반발력 때문입니다. 실제로는 물질 간 직접 접촉이 아닌 전자기적 힘의 상호작용입니다. 그러므로 부활체는 물질 법칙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창조과학계의 관점에서는 예수님이 물질의 법칙을 창조하신 분으로서 이 물질의 원자 구조와 힘의 작용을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서로 밀어내는 원자를 힘의 장을 조절하셨다면 당연히 문을 통과하실 수 있다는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그분 자신이 창조주이시기 때문에 원자의 힘을, 그 힘의 장을 조절하신다. 따라서 원자의 구조가 텅 비어 있다는 것을 알고 나면 법칙을 정하신 예수님께서 작용의 힘을 조절하면 쏙 빠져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창조주로서 물리의 법칙을 만드신 분이 그 법칙을 넘는 건 불가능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자, 이제 요약하자면 창조주이신 예수님은 물질의 힘이나 구조를 조절하여 닫힌 문을 통과할 수 있었다고 해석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작용의 힘을 조절하면 쏙 빠져나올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 양자역학적 관점에서 초월적 이동의 과학적 가능성을 살펴보겠습니다. 또 하나의 견해는 양자역학으로 보는 부활의 몸입니다. 이는 양자역학적 관점에서 초월적 이동의 과학적 가능성입니다. 양자역학은 부활체의 초월성을 이해하는 또 다른 실마리를 제공해 줍니다.
양자역학은 미시세계에서 물질의 성질을 설명하는 학문입니다. 여기서 양자도약 개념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 양자역학에서 양자도약이라는 설이 있습니다. 전자는 특정 에너지 궤도에서 존재하면서 한 궤도에서 다른 궤도로 순간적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이를 양자도약이라고 부릅니다. 쉽게 설명하자면 전자는 원자 핵을 중심으로 특정 에너지 상태를 가진 궤도를 따라서 움직입니다. 이 궤도를 우리는 준위라고 부릅니다. 예를 들어 건물 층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전자는 1층, 2층, 3층처럼 명확히 구분된 에너지 층 위에서만 존재할 수 있습니다. 전자는 이 층 사이를 순간적으로 이동할 수 있는데 이를 양자 도약이라고 합니다. 1층에서 2층으로 가려면 중간을 통과하지 않고 뿅 하고 바로 이동하는 것입니다. 평소에는 1층에 있던 전자가 에너지를 흡수하면 갑자기 뿅 하고 1층에서 2층으로 순간 이동합니다. 에너지를 방출하면 뿅 하고 다시 1층으로 순간적으로 내려옵니다. 중요한 건 전자는 1층과 2층 사이를 천천히 이동하지 않습니다. 그냥 순간적으로 다른 층으로 점프해 버립니다. 예수님께서 문을 통과한 게 아니라 순간적으로 다른 위치에 나타난 것일 수 있다는 겁니다. 이를 양자도약 또는 양자점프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물질은 입자이면서 파동입니다. 파동은 벽을 통과할 수 있습니다. 야, 누구누구야 라고 소리치면 그 파동은 벽을 통과해서 상대방에게 들립니다. 예수님의 몸도 파동처럼 장벽을 넘었을 수 있다는 견해입니다. 우리가 소리 지르면 밖에서 있건 안에서 있건 우리의 소리의 파동은 벽을 통과해서 우리에게 들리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그렇다면 양자역학이 왜 중요하겠습니까? 이 준위의 개념은 전자가 공간을 초월하거나 물리적 장벽을 넘어설 수 있다는 원리를 설명하는 기초가 됩니다. 따라서 예수님께서 닫힌 문을 통과하셨다는 성경의 기록을 양자 도약으로 설명할 수 있는 과학적 기초를 제공합니다. 이 개념을 성경의 부활 사건에 연결하면 예수님의 부활체가 물리적 벽을 통과한 것이 아니라 공간을 초월하여 제자들 앞에 순간적으로 나타나신 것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양자 도약처럼 예수님도 부활체를 입으시고 기존 물질계의 법칙을 따르지 않습니다. 즉 공간, 시간, 벽 이런 법칙을 따르지 않고 순간적으로 닫힌 문을 넘어서 제자들 앞에 나타나셨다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공간을 통과하거나 부수지 않고 순간 이동하거나 새로운 차원에서 나타나시는 것을 연상할 수 있다는 겁니다. 둘째는 양자 중첩 상태입니다. 양자 입자는 동시에 여러 상태에 존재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도 신성과 인성, 물질성과 초월성을 동시에 지닌 존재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한 문장으로 정리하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전자가 한 에너지 준위에서 다른 준위로 순간 이동하는 것처럼 부활하신 예수님은 닫힌 문을 넘어서 순간적으로 제자들 앞에 나타나셨다. 다른 신학적인 해석들도 있습니다. 문자적 해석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몸은 실제로 물리적 장벽을 통과했다. 또 다음으로는 기적적 문 열림 이론이 있습니다. 문 자체가 기적적으로 열리고 다시 닫혔을 가능성을 제기합니다. 마지막으로 상징적 해석입니다. 닫힌 문은 제자들의 마음의 닫힘을 상징하며 예수님의 등장은 그 두려움을 깨뜨리는 것을 의미한다고 해석합니다. 과학과 신앙은 상충되지 않고 서로 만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닫힌 문을 통과하신 사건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물리적 한계가 없습니다. 부활은 단순한 죽음 극복이 아니라 새로운 창조의 시작입니다. 과학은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부분적으로 이해할 수 있도록 돕기는 하지만 기적은 인간 이성의 한계를 초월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삶에 적용을 할 수 있겠습니까? 첫째로 닫힌 마음에도 찾아오시는 예수님이십니다. 두려움과 의심과 절망으로 닫힌 우리의 마음에도 주님은 찾아오십니다. 예수님은 문을 두드리시는 것이 아니라 벽마저 초월하여 사랑으로 우리 가운데 오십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둘째는 신앙은 물리적 한계를 넘는 소망입니다. 환경이나 조건, 상식이 가로막아도 부활의 능력은 우리를 새로운 생명으로 이끕니다. 셋째는 우리는 부활하신 주님과 같은 몸을 입을 것입니다. 바울은 말합니다. 고린도전서 15장 42절에서 죽은 자의 부활도 이와 같으니 썩을 것으로 심지 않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우리가 부활의 소망을 품고 살아갈 때 이 땅에서의 고난도 두려움도 초월할 수 있게 됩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닫힌 문도 닫힌 마음도 예수님은 초월하십니다. 부활은 과학을 초월하지만 과학의 깊은 구조 안에서도 하나님의 신비가 어렴풋이 반영됩니다. 부활의 주님과 함께 우리 삶도 새롭게 시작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합니다. 오늘 우리는 닫힌 문을 넘어 제자들 가운데 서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합니다. 두려움에 떨며 문을 잠근 제자들에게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조용히 말씀하신 주님을 묵상합니다. 그리고 저도 고백합니다. 제 안에 두려움과 상처와 절망과 의심의 문이 굳게 닫혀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닫힌 문도 통과하여 넘어오시는 예수 그리스도, 지금 이 순간 제 모든 두려움을 넘어 제 안에 찾아오신 예수 그리스도 당신을 기억합니다. 제 눈을 들어 당신을 보게 하시고 부활의 능력으로 저를 새롭게 하시며 고난과 상처를 뛰어넘게 하시고 세상이 줄 수 없는 평강으로 저를 채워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절망 속에 있는 이들에게 주님의 사랑을 전하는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활의 주님을 기억하며 주님께서 닫힌 문을 넘어 찾아오셨듯이 저도 이웃의 마음에 다가가는 평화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저의 삶의 모든 문을 활짝 열고 주 예수 그리스도 당신을 맞이합니다. 오늘 하루도 나의 생명을 주께서 책임져 주시고 더 좋은 곳으로 여정의 발걸음을 옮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 속에서 함께 걸어가는 이 여정이 당신에게도 큰 위로와 힘이 되기를 바랍니다. 계속해서 더 많은 말씀 묵상과 은혜를 함께 나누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말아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한 주님과 함께 걷는 여정에 따뜻한 동행이 되어드리는 말씀을 드리길 약속합니다. 그리고 댓글로 남겨주시는 한마디 한마디가 저에게도 큰 격려와 힘이 됩니다. 함께 말씀 안에서 자라가기를 소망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